안녕하세요, 홀로세움입니다. 여러분들은 보통 복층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무엇을 생각하시나요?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복층 위로 또 다른 복층을 설치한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불가능할 것 같다고요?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조립식의 강점이 뭘까요? 현장 상황에 맞게 구조 변경 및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번 시공 현장은 일 층의 길이는 이십이 미터이고 이 층은 십이 미터 정도로 위쪽과 아래쪽 복층의 길이가 다릅니다. 그렇기에 기둥의 개수 또한 차이가 있으며 위치 또한 다른데요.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지만 우선적으로 일 층부터 시공을 해야지 답이 나오겠죠? 구조상 일 층의 기둥들이 모든 무게를 견뎌야 하기에 전체적으로 두꺼운 파이프를 사용하였습니다. 복층의 층보로 설치되는 백에 백오십 각관, 백에 오십짜리 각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추후에 설치될 이 층도 무거운 각관들이 많이 올라갈 것이었기에 일 층을 설치하는데 더욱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정말 매번 강조해도 모자른 기둥의 수직과 수평이 완벽해야지 이 층과 삼 층 무게까지 견딜 수 있으니까요. 복층의 높이는 오 점 삼 미터로 굉장히 높았는데요. 복층이 설치된 다음 위쪽에 사무실과 이동이 가능하도록 설계를 하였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으로 올렸던 선반렉 또한 복층의 높이에 맞춰 설치한 뒤 서로 연결을 할 겁니다. 한 곳이 아닌 양쪽 건물에 동일한 사이즈의 복층을 설치하고 있는데요. 한쪽은 호이스트가 설치되어 있지만 다른 한쪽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 대부분의 작업을 손수 진행하였습니다. 육 미터로 나눠서 가기에는 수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백에 오십 각관은 십 미터로 주문 제작하여 설치하였습니다. 파이프가 길어지면 자체적으로 많이 출렁이기 때문에 파이프에 다칠 일이 많아지므로 더욱 주의하며 작업을 하였습니다. 기존의 육 미터 파이프도 엄청나게 무거웠는데 십 미터짜리는 상상을 초월하더군요. 뒤쪽의 이 미터 부분은 따로 나눠서 걸쳐줬으며 전면부의 십이 미터가 가장 하중을 많이 받기에 최대한 파이프 원본으로 설치하였습니다. 구조물 자체적으로 봤을 때 생각보다 기둥이 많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길이가 전체적으로 길고 폭도 십오 미터가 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둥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심지어 그 위로 또 다른 복층을 설치할 거니까요. 단지 파이프만으로 그 위에 복층을 설치하는 것이라면 어느 정도 무리가 있었겠지만 저희는 바닥판의 재질이 스틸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부분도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나무 합판이었다면 시공하는데 많은 제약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해당 바닥판은 스틸이기 때문에 쪼개지거나 깨질 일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그 위로 복층을 설치하는데 큰 부담이 없었습니다. 일 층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봐야 할 기둥들은 가운데와 양끝쪽 기둥입니다. 가운데 기둥은 가장 많은 하중을 버텨야 하기 때문에 수직, 수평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하며 양끝쪽 파이프는 가운데 기둥이 올바르게 자리 잡혔을 경우 정확히 끝라인에 맞는 기준점이 됩니다. 이 부분만 주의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부분과 뒷부분의 간격차도 확실하게 확인을 한 다음 조립을 해주는데, 파이프를 한 번에 전부 걸쳐 설치하지 않고 중간중간에 한 개씩 꽂아 설치를 해줍니다. 바닥판은 설치하기 전 양면에 있는 스티커를 제거한 다음 설치를 해줍니다. 추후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날 경우 스티커를 제거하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거든요. 육안으로 보기에 많이 얇아 보이시나요? 육 미터에서 땅바닥으로 떨어뜨려도 멀쩡하답니다. 굉장히 튼튼하죠? 나무 합판을 두꺼운 걸로 사용할 경우 그만큼 바닥면이 위로 올라오게 되지만 해당 바닥판은 육 점 오 밀리미터로 굉장히 얇습니다. 거기다가 양쪽 면이 흰색으로 도장이 되어 있는 철판이기 때문에 녹이 슬 일이 없으며 관리하기에도 편합니다. 날씨가 많이 습하면 나무 합판의 경우 금방 색이 변색되고 썩게 됩니다. 그리고 합판 위쪽으로 타일, 장판 시공을 따로 해줘야 하기 때문에 손이 제법 많이 가죠. 그렇기에 나무 합판 대신 스틸 바닥판을 사용하여 시간도 단축하고 디자인적으로도 보기 좋게 시공합니다. 일 층의 바닥판 작업이 끝났으면 그 위로 기둥을 세울 자리를 체크합니다. 여기서 일 층의 수직과 수평이 왜 중요한지 또 나오는데요. 도면을 작성할 당시 위쪽으로 기둥을 세울 때 튼튼하게 설치하기 위해선 파이프와 직접적으로 연결해주는 것이 가장 튼튼합니다. 그렇기에 백에 오십 각관이 하부에 지나가도록 설계를 하였는데 일 층 기둥의 수직과 수평을 잘 맞추지 않았다면 당연히 하부 쪽으로 파이프가 지나가지 않겠죠? 수직이 살짝 움직였다고 몇 밀리나 차이가 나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하나의 기둥이 아닌 여러 개의 기둥이 조금씩 차이가 나게 된다면 큰 차이가 나게 됩니다. 거기다 층고도 상당히 높고 무게가 나가는 파이프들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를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복층의 중간 부분부터 설치를 하며 와줍니다. 가장 주의를 해야 할 부분이 전면부인데요. 일 층의 높이 또한 삼 미터로 높았으며 사다리를 이용하여 작업을 하였기 때문에 낙하사고가 날 경우 매우 위험하기에 최대한 주의를 기울이며 작업을 하였습니다.
이 층 또한 중간 기둥과 양 끝 기둥이 수직과 수평을 잘 확인하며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백에 백오십 각관 자체로도 엄청 무거운데 조인트까지 조립을 하였으니 팔이 떨어져 나갈 것 같은 무게였습니다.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작업이기에 사 인 일 조로 나눠 작업을 했는데요. 다행히 호이스트와 지게차가 있었기에 전면부 작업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구조물 자체가 움직이지 않도록 재빠르게 백에 오십 각관을 올려 피스 작업을 하였습니다. 이 층의 바닥판까지 작업을 마무리한 다음 정리를 함과 동시에 난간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난간은 전면부와 후면부 모두 설치할 예정이며 보통 난간의 사이즈는 일 점 이 미터로 설치를 하지만 이 층은 높이가 높았기에 이백 밀리미터를 더 높여 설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한 동당 총 네 개의 계단을 설치해야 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두 개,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두 개로 말이죠. 계단판을 제외한 높이와 길이에 따라 계단 측면판을 설치할 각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보통 시공 장소에서 제작을 하여 사용을 합니다. 일 층의 경우 바닥면에 앙카 작업을 하여 계단 측면판을 고정할 수 있지만 이 층은 바닥면이 스틸판이었기에 피스로 바닥면에 설치를 한 다음 옆에 기둥과 추가적인 보강을 하였습니다. 계단판의 설치 방식은 전부 볼트만으로 설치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합니다. 지게차를 이용하여 물건을 반입할 수 있도록 난간을 전체적으로 설치하지 않고 어느 정도 공간에 맞춰 팔레트의 사이즈를 고려하여 문을 제작한 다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문 또한 전면부와 후면부 각각 두 개씩 총 네 개를 설치해줍니다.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마감 준비를 하는데요. 구조물의 전면부와 후면부는 백에 오십 각관 내부가 모두 보이기 때문에 육안으로 보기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이즈에 맞춰 파이프의 내부가 보이지 않도록 마감을 해줄 겁니다. 계단 쪽의 경우 계단 측면판을 설치하기 위해 백에 백오십 각관과 조립을 하였기 때문에 사이즈에 맞춰 재단을 한 뒤 마감바를 설치해줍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사무실과 연결을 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바로 이건데요. 설치된 복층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도록 이동 통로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선반랙을 재조립하여 만들어야 했는데요. 다행히 선반랙 또한 스틸 바닥판을 설치할 수 있었기에 조립을 할 때 사용하는 구멍을 피해 피스로 고정, 설치를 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추가적으로 안전난간을 설치하여 이동 통로를 완성하였습니다. 선반랙에 설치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한 강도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기존의 전면부에 설치했던 난간과 연결하여 좀 더 튼튼하게 보강을 하였습니다.
마감바의 경우 백에 백오십 각관까지 전체적으로 덮는 것이 아닌 용접 부위만 보이지 않도록 덮는 형식으로 설치를 하여 좀 더 세련되게 보이도록 설치를 하였으며 스틸 바닥판에 십자 피스로 고정을 하였습니다. 마감바를 고정하기 위해서 기존의 바닥판에 사용하는 피스보다 조금 더 긴 거를 사용하여 백에 오십 각관이 겹치는 곳에 피스 작업을 하였습니다. 이제 시공이 거의 마무리되었는데요. 전체적으로 H빔의 구조물을 보강을 함으로써 좀 더 튼튼하게 잡아줬습니다. 확실하게 백에 오십 각관의 내부가 보이지 않으니 훨씬 더 깔끔해졌습니다. 난간과 합판 작업으로 인해 파이프의 피스 작업을 많이 하였기 때문에 보기 안 좋았거든요. 전체적으로 아연각관을 사용하였기 때문에 마감바의 색상 또한 아연과 비슷한 계열의 색상으로 마감하였습니다. 계단 같은 경우 고정식으로 많이 시공을 하지만 필요에 따라서 이동식으로 제작하여 설치도 가능합니다. 다른 건물의 구조물은 형태가 살짝 다른데요. 시공된 높이와 모양은 같지만 적재 공간을 좀 더 넓게 활용하기 위하여 선반렉을 길게 설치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사람이 빠질 수 있는 공간은 모두 난간대를 설치하여 좀 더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제 어떤 형식으로 되었는지 전체적으로 감상해 보실까요?
시공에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립니다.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홀로세움이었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큰 힘이 됩니다.